저희는 지금 밥을 먹고 방에 들어갔는데 이제 룸메이트라고 하죠. 어떤 부자? 부자? 아버지랑 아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얘기를 나누고 하는데 되게 좋으신 분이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아이스링크장 근처에 있어서 어떻게 생겼는지 여기 뒤에 이렇게 밝게 빛나고 있는 곳 여기로 가볼 거예요. 저는 동생이랑 피겨스케이팅이 아니라 <laughs> 링크장, 아이스링크장 와서 스케이트 타러 왔어요. 제가 동생이랑 어렸을 때 쇼트트랙을 배웠기 때문에 이 스위스에서 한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가겠습니다. 쇼트트랙 강국 한국의 모습을 또 제가 그냥 한번 보여드리고 가야 될 것 같네요. 코너도 샥샥샥 돌고 한번 네, 오랜만에 빙판 위에 전사가 돼보겠습니다. 눈비가 오고 있는데 이게 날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코너를 돌 수가 없어요. 코너 돌다가 쓰러질 것 같아요. 코너도 샥샥샥 돌고 그래서 코너는 안 돌겠습니다. 슥슥 다니기만 하고 샥샥샥 슥슥. 야, 재밌다.
눈 오면 네가 아까 본 거 그거 못 하겠지? 융프라우를 가야 되겠지? 오, 야, 눈 오는 날에 스키보드 탈 수 있구나.
당연한 거 아니야?
며칠이지? 보이나? 2월 8일이고요. 아침 조식 먹으러 나왔습니다. 딸기잼, 딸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시리얼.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아침에 바로 융프라우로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맑은 건 아닌데 11시까지 눈이랑 비 소식이 없어서 혹시 패러글라이딩 되냐고 카운터에 물어봤더니 된대요. 그래서 8시 반에 예약을 해놨고 한 사람당 170프랑씩 380프랑. 인터넷에서는 막 할인해서 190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예약을 해놓고 이제 8시 반이 되면은 나가서 패러글라이딩을 탈 것입니다.
아니 글쎄 <laughs> 저희가 이제 방에서 있다가 8시 반에 나왔는데 비가 내리네? 그래서 카운터에 우리 다니엘 씨가 "Hey 재훈" 이러더니 캔슬 됐다고. <laughs> 비가 지금 이 우산에 비 떨어지는 소리 들리세요? 이거는 다음에 스위스를 다시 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같은 시련을 겪게 하는 거죠. 원래 못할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융프라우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오피스에서 티켓을 끊었고 저희는 9시 35분 그린델발트로 가는 열차를 탈 거예요. 두 군데로 갈 수 있거든요. 그린델발트로 가는 게 있고 또 한 군데 어디더라? 아무튼 다른 곳이 있는데 저희는 갈 때는 그린델발트로 가서 그린델발트를 구경을 하고 이제 융프라우로 갈 거고, 내려올 때는 그 반대로 그린델발트 말고 다른 쪽으로 내려오는, 그렇게 해서 올 생각입니다.
장갑 들고 올 걸.
탔습니다.
아 맞다, 나 장갑 있는데. 그린델발트에 도착을 했는데 너무 추워요. 다 하얀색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저 유럽에 와서 처음으로 여기가 겨울이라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진짜 존춥. 진짜 추워요. 일단 따뜻한 곳에 들어가서 여기서 뭘 할지 구경할 게 뭐가 있는지를 봐야 되겠어요. 지금 너무 추워서 안에 들어가고 싶어요. 개 존춥. 우산도 부러졌어요. 지금 한쪽이 부러졌어, 여기. 장갑도 가져와야 되는데 안 가져오고 선글라스도 놔두고 오고. 저 강아지 오고 있어. 귀여운 강아지. 강아지. 아, 귀여워. 귀엽게 생겼어요. 여러분, 시계가 개 예뻐요. 얼마일까? 나 네이비. 여기 이 색이 예뻐요, 지금. 이렇게 보면. 말이 지나가요. 오, 대박. 카메라에 잘 안 담긴다. 설산 안개가 껴있는데 눈으론 보이는데 사진 카메라 촬영하니까 잘 안 보이네요. 눈이 소복하게 쌓여있는 설산.
그린델발트에서 경유하기 위해서 기차를 타러 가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융프라우로 가는 마지막 빨갱이 기차. 이 기차를 타고 가겠습니다. 이것만 타고 가면 이제 진짜 융프라우예요. 여기 3분, 잠시 3분? 4분 있다가 간대요. 동굴이에요. 동굴. 아, 눈 밝아. 눈부셔. 에이, 여기 막 다 안개인데? 안개뿐. 화장실도 있어요. 화장실 가고 싶어. 근데 떠날 것 같아서 화장실은 나중에 갈래. 떠나면 30분을 여기서 있어야 돼서 그냥 가겠습니다. 융프라우 도착. 컵라면이 먹고 싶어. 여기 커프라면. 여기서 컵라면을 먹습니다.
English. Bowl noodle.
Bowl noodle.
1, 2, 2.
1580.
티켓을 내서 공짜. 신라면 맛있겠다. 이거 건더기 보여드려야 돼. 한국보다 건더기가 커요.
아니지. 몇 분 지났지?
아, 먹고 싶어요. 여러분 보세요. Top of Europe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환영합니다 라고 써 있어요. 환영합니다. 어디로 가는 건데? 여기로 가는 거잖아.